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한국교회 영적 상황. 자, 에큐메니칼 왕국이 된 한국교회, ecumenical, WCC, ecumenical. Ecumenical이라고 하는 것은 연합. 뭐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그냥 교회 연합에 주로 이 용어를 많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에큐메니칼 교회 왕국이에요. 이미 뭐 2013년도에 부산에서 제10차 WCC 세계대회가 열렸죠. 그건 한국교회와 이 한국 사회와 이 대한민국의 거대한 엄청난 재앙을 사실 몰고 온 겁니다. 자, 왜 거룩한 교회가 이런 WCC 에큐메니칼에 그렇게 생각 없이 뛰어드는가? 종교다원주의, 종교 포용주의를 내세워 로마 천주교와 일치 운동, 또 교리와 신합의 통합, 타 종교와 우호적인 교류, 무속과 미신적인 것을 받아들이는 이 WCC 에큐메니칼을 한국교회는 정말 아주 무차별하게 지금 받아들였어요. WCC와 그들의 활동을 살펴보면 에큐메니칼 신학은 사이비 이단 수준을 넘어서 이 적그리스도, 이 사단의 연합체입니다. 사실상 한국교회 가장 큰 이단 세력은 2013년도 제 부산 10차 WCC 대회 그때 이미 드러났어요. 뭐 신천지, 통일교, 뭐 하나님의 교회, 뭐 그 외 잡단 이단이 많죠. 근데 그 모든 이단을 다 합쳐도 이 WCC 에큐메니즘 집단에 비하면 그야말로 뭐 새 발의 피입니다. 그렇게 이단 연구에 열심인 신학자들과 목회자들, 교단마다 있는 이단 대책위원들이 왜 WCC 에큐메니즘에 대해서는 왜 꿀먹은 벙어리인가? 그러니까 잡동사니 많은 이단에 대해서는 그렇게 눈에 불을 켜고 막 거기에 대해서 막 정체를 밝히죠. 뭐 신천지, 뭐 하나님의 교회, 뭐 몰몬교, 뭐 제7일 안식교. 그런데 그들보다 몇십 배, 몇백 배 더 엄청난 규모의 영적 배도, 사이비 이단 짓을 하는, 적그리스도 짓을 하는 WCC에 대해서는 친목, 동조, 협력하고 있는 NCCK 집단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WCC 신학과 그들의 역사적 활동을 보면 누구도 그들을 비정상적인 기독교, 그러니까 정상적인 기독교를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거짓된 기독교요, 거짓된 사이비 이단이요, 사단의 제국이요, 적그리스도의 집단이에요. 근데도 거기에 침묵하고 동조하고 적극적으로 활동해요. 게다가 그러한 영적 배도, 배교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하면 오히려 이단 취급, 사이비 취급을 받아요. 그러니까 정통이 사이비 취급을 받는 거예요, 사이비들에게.
그러나 거짓은 거짓이죠. 아무리 세력이 막강하고 힘이 세도 진리 하나님 앞에서 하루살이도 못한 세력들입니다. 이 성경과 역사적 정통에 비춰볼 때 이 WCC 에큐메니칼 세력은 분명히 이 적그리스도고 음녀의 교회고, 이러한 것을 지지하고 협력하고 거기에 동조하는 자는 마귀 하수인입니다. 또 그러한 세력들, 교회에 속한 많은 신자들도 본인들이 적그리스도 음녀에 속한 그러한 곳에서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하고 있다는 거 명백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런 타락한 교회에서 속히 빠져나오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것입니다.